피지컬 백 워치파티 갑니다. 다들 오랜만에 만나는데 좀 긴장되네요. 아, 막 어떻게 나왔을지 좀 걱정되기도 하고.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
네.
안녕하세요. 아무띠 채널 아무띠입니다. 제가 유튜브 몇 개 봤어요. 스포엑스 간 것도 봤거든요. 네. 왜냐면 이제 크로스핏에서 역도를 많이 하니까 제가 이제 몰래 이제 훔쳐서 봤습니다. <laughs> 몰래 보고. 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약속. 아니, 내 시청자 중에 담비님 패밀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담비님 팬이라고. 진짜로. 진짜로 있어요. 담비님 진짜 광팬이라는 거야. 한 번만 촬영해달래요. 제가 연락 한번 드릴게요. 지금
인간의 몸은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 피지컬 백 두 번째 탐구 워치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제까지고요. 안녕하십니까.
담비, 담비, let's go. 도전! 여, 여기 도전.
네, 다음 분도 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와, 와, 풀업 챌린지.
네, 네, 간단하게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김담비라고 합니다.
김, 김담비님, 네, 김담비님, 네, 본인 확인 완료되셨고요.
Dam bi.
원하는 방식으로 어떻게든 하셔도 됩니다. 너무 반동만 이렇게 안 주셔도 돼요. 네, 쳐다보지 말고요.
담비야, 올려줘야 돼? 다? 다, 다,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바로 담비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참고로 잠깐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셔도 상관없어요. 시간 내에는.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하나, 둘, 셋, 넷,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 아, 스물넷까지 왔어요, 지금.
어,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스물, 스물넷까지 왔어요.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 다, 다섯. 네, 너무 깔짝깔짝이에요, 지금. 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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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여섯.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 안 올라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laughs>
스물여섯, 스물여섯. 아, 일단 여기까지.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그렇죠. 스물여섯 개네요. 담비님, 지금 보시겠습니까?
오케이.
지금, 예, 바로 지금 일 등.
와우.
여기서 바로 인증샷 바로 들어가고요.
멋있어, 멋있어.
담... 네, 감사합니다. 담비님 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김담비님, 저 스물여섯 개로 하고 있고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열아홉 개로 제가 봤을 때도.
스물여섯 개도 더 안 <laughs>
팔 걷어주신 분 진짜 감사합니다. 앵글이 안 나와서 까치발 든 거 맞음. 여러분, 제 삼삼근 좀 봐주세요. 진짜 미쳤죠? 야무지게 사진 챙겨왔습니다. 워치파티 다녀왔습니다. 선물도 좀 받아왔어요. 짜잔. 일단 제가 턱걸이를 여자 중에 일 등을 해가지고 가방도 받았고요. 사실은 경품이 있는 줄도 모르다가 다른 분들이 턱걸이에서 받았다길래
저 아까 일 등 했었는데 왜 저는 가방 안 줘요?
바로 달려가서 받아온 겁니다.
감사합니다.
어, 담비도 받았네.
저 아까 일 등 했었거든요.
아, 아까 근데 봤어. 우리 장군님 대형 스크린으로 다 봤어.
얘는 목걸이 뭐 이런 거 받았고요. 이거는 파우치 같은데 나이키랑 피지컬 백 파우치입니다. 이거는 방향제라고 적혀 있어요. 까볼게요. 어, 그냥 진짜 방향제예요, 방향제. 그리고 마지막 음, 타월, 타월입니다. 음, 어디다 쓰는, 땀 닦는 건가? 뭐 일단 이렇게 받았습니다. 아, 워치파티 다녔는데 생각보다 제가 아이일지도? <laughs> 아니, 사람들 만나고 하는 거 다 좋고 만났을 때도 즐거운데 꼭 갔다 오면 조금 짐 빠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소문자 이일 것 같다. 요즘 백수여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옷장에다 걸겠습니다. 어? 어떻게 걸지? 이렇게 걸면 되죠? 예. 아, 이거 유니폼! 거기 받은 유니폼이고요. 이렇게 이름도 적혀 있습니다.
<coughs> 아, 아무튼 일, 이 회를 미리 보고 왔는데 제가 조금 너무 귀엽게 비춰지는 것 같아서 좀, 아, 이 이미지가 조금 잘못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장담컨대 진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시즌 원 때와는 다릅니다.
와우. 잘 시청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루할 틈 없이 되게 빠른 전개로 이어지니까요. 진짜 꼭 보셔야 돼요. 알겠죠? 제가 나와서 하는 말 맞습니다. <laughs> 뭐 아무튼 그렇고요. 이제 더 이상 할 말은 없어요. 네, 저 이제 씻고 잘게요. 감빠.